안녕하십니까, 지얼세라믹 최병민 실장입니다. 지금 연재로 계속 한 아파트 인테리어 마감을 한 현장에 대해서 영상을 계속 올리고 있는데요. 지금 세 번째 올라가는 영상이거든요. 첫 편에서는 현관이랑 테라스, 두 번째는 거실, 이제 이번에 세 번째 영상으로 올라갈 건데요. 주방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한번 천천히 보시고 영상 다 보시고 한번 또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고객님들이 오시면 수납 공간에 대한 이 스트레스라고 해야 되나? 수납 공간이 많아야 된다는 그 생각을 항상 가지고 오셔서 상부장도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하부장도 뭐 빼곡하게 하셔가지고 좀 답답하게 구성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요즘 트렌드 같은 경우에는 수납 공간을 조금 숨기고 조금 개방감 있게끔 상부장을 없애는 게 요즘 트렌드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솔직히 싱크볼 위치가 벽 쪽을 향하고는 있어요. 이 벽 쪽으로 향한 싱크볼을 거실 쪽으로 향하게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 공간이 주는 제약이 있어서 요거 싱크볼은 그대로 원래 기존에 있던 자리에 위치하게끔 했고요. 그 다음에 인덕션 같은 경우에도 조리 공간에도 마찬가지로 벽 쪽을 향하고 있기는 해요. 하지만 같이 요리를 준비를 하거나 아니면 간단하게 식사를 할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의 개념이라고 해도 괜찮고요. 아니면 디귿자 주방 중에 이제 한쪽 상판을 바깥쪽으로 조금 더 돌출을 시켜서 바 테이블의 개념으로 구성을 해드렸거든요. 여기가 이제 이사 들어오고 좀 시간이 흘렀어요. 흐르고 나서 저희가 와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이 공간을 굉장히 사용을 잘 하고 계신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상부장이 없고 개방감 이렇게 뻥 뚫려 있는 느낌이 너무 좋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만족도 하고 저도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는 게 주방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안쪽에서 보시면 싱크대를 구성하는 요소 중에 하부에 들어가는 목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상부를 구성하고 있는 싱크 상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기구, 후드도 있을 수 있고 인덕션도 있을 수 있고 오븐도 있고 싱크볼도 있고, 이렇게 기구로 구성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거기에다가 플러스로 제일 좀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철물들, 그러니까 서랍을 열었을 때 부드럽게 열릴 수 있게 하는 레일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문짝을 열었을 때 힘을 받쳐주고 좀 댐핑 기능이 있어서 쿵쿵 닫히지 않게끔 하는 이 힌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거를 다 말씀드려도 될런지 모르겠는데, 목대 같은 경우에는 한샘에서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상판 같은 경우에는 세라믹 전문 업체에서 저희가 진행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상판은 두께가 얇게 되면 파손의 위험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최소 12mm 정도의 두께는 이상이 되어야 돼요. 많이 쓰시는 게 12mm, 뭐 18mm, 20mm 이런 거를 많이 사용을 하시거든요. 근데 여기 주인분께서 나는 상판이 얇으면 얇을수록 좋다 라고 하셔서 저희는 12mm 세라믹 상판을 사용을 했고, 계속 말씀드렸던 천연 돌 재질감이 살아있고 브라운 톤이 좀 강한 느낌으로 스페인에서 수입한 세라믹 재질이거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요소들을 설명해 드리자면 한도 끝도 없을 것 같기는 한데, 기존에 저희가 이 상판을 구성을 할 때 이 콘센트 부분도 좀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르그랑 제품이에요. 유럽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거를 딱 열었을 때 콘센트와 USB 두 개가 구성이 되어 있어서 핸드폰 충전이라든지 작은 소형 가전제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언제든지 여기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해드렸고요. 이 콘센트를 많이 썼어요. 여기도 썼고 이 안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콘센트 두 개를 구성을 해드렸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코너 부분이기 때문에 소형 가전들을 보통은 놓고 쓰실 거라고 예상을 하고 제가 구성을 이렇게 해드렸고, 본인의 사용하는 이 스타일에 따라서 이것들은 구성을 하시면 돼요. 그게 명확하게 구성이 이루어져야 세라믹 상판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가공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 공장까지 가서 공장에서 워터젯으로 가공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인 인덕션의 자리라든지 싱크볼의 자리라든지 이런 콘센트의 자리까지 다 나와 있어야 정확하게 타공을 해서 가지고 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소소하지만 여기 아일랜드 식탁 그 끝부분도 라운딩 처리를 다 해놨어요. 그래서 한 가지 디자인적 요소를 구성을 한다고 하면 그거를 계속 계속 지속적으로 연속성이 있게끔 하는 게 좋거든요. 그렇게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싱크대를 제가 설명을 드릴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철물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반 저렴한 사제 싱크 업체에 가보시면 일반적인 국산이라든지 중국산이라든지 이런 좀 저렴한 철물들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몇 년 쓰지 않았는데 문짝이 처진다거나 아니면 댐핑 기능이 조금 안 좋아진다거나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철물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조금 든다 하더라도 블룸사라든지 해티치라든지 여러 가지 브랜드, 수입 브랜드들이 있어요. 거기 걸 사용을 하시는 게 투자 대비 실용성이라든지 지속성이라든지 이런 게 훨씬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것도 유념을 하셔서 우리 집 싱크대 공사를 계획을 한다라고 하신다면 철물에도 신경을 써서 겉에 보이는 디자인적 요소도 중요하지만 철물 부분도 꼼꼼히 체크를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타일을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거실에서 보셨던 아트 월에 사용한 타일이 연속적으로 같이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디자인적 요소를 말씀을 드릴 때 연속성이라든지 아니면 계속 계속 반복이 되는 거를 좀 강조를 많이 드리거든요. 보통 일반 분들은 오시면 아트 월이니까 아트 월 타일 예쁜 요 타일 하고요, 싱크대니까 싱크대 또 예쁜 타일 하고요, 여기 벽체니까 여긴 또 예쁜 타일 하다 보면 타일이 너무 많은 여러 가지 타일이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합쳤을 때 이게 포인트도 아니고 저게 포인트도 아니고 이 좀 애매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적인 요소를 생각을 해서 구성을 하실 때 좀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으셔서 구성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내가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 힘들다 라고 하면 한 집의 어떤 포인트적인 요소는 한두 가지면 족하거든요. 그게 예를 들어서 타일에 대한 포인트 한 가지, 색상에 대한 포인트 한 가지, 형태의 포인트 한 가지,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에는 타일은 제가 이 타일을 포인트로 삼았고요. 그 다음에 색상으로 보시면 짙은 브라운, 짙은 우드를 색상의 포인트로 잡았고요. 그 다음에 색상의 포인트는 두 가지예요. 브라운과 골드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형태적인 요소는 라운드. 이렇게 세 가지가 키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어떻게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싱크대에서 이런 디자인적 요소까지 설명을 다 드리게 됐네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번으로 가볼게요. 지금 뭐 싱크대만 자꾸 하루 종일 설명을 해라고 해도 하루 종일 설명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지지부진하게 길어지니까 짧게 짧게 해서 이번 영상, 다음 영상 이렇게 반복을 하면서 싱크대에 대한 설명들도 같이 해드릴게요. 이번엔 주방 한번 쭉 훑어보셨거든요. 뭐 일반적인 스타일이기도 하고 요즘에 선호하시는 디자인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세라믹 상판이라든지 요소적인 부분을 참고하실 만한 사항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리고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겉에 보이는 부분보다 철물 부분이 조금 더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철물이 싱크대의 고급과 뭐 저급을 나누는 한 가지 요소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거든요. 요번 영상도 꼼꼼히 한번 보시면 인테리어 계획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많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에 이어지는 영상들도 기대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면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은 꼭 해주시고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지얼세라믹 최병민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